청송군은 지난 십삼 일 식중독 발생 초기에 신속한 대응 체계를 점검하기 위한 현장 대응 모의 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훈련은 집단급식소에서 식중독 의심 환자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진행됐으며, 청송군청 위생팀과 청송군 보건의료원 감염병관리팀, 집단급식소 위생관리 책임자 등이 참석해 실제 상황에 가까운 방식으로 훈련이 이루어졌습니다. 주요 훈련 내용은 일. 식중독 의심 환자 발생 시 신속 보고, 관계기관 상황 전파 및 현장 출동, 환경조사 및 검체 채취, 잘 사후 조치 및 유증상자 모니터링 등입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이번 모의 훈련을 통해 식중독 발생 초기의 대응 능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군민을 대상으로 식중독 예방 홍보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식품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경북 도민방송 안나영 기자였습니다.